안녕하십니까, 롯데마니아입니다. 2024년 6월 21일 금요일 롯데 대 키움 고척구장 경기 분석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롯데는 박세웅이 오늘 선발 출격을 했습니다. 오늘 박세웅이 6이닝 4실점을 하면서 시즌 6패를 당하고 말았습니다. 오늘 박세웅은 6이닝 동안 7피안타에 4사구 4개, 탈삼진 5개를 잡았습니다. 잡았는데 오늘 구속은 최고 구속이 148km 찍혔고, 그 다음에 평균 구속은 145에서 146입니다. 이 정도면 구속은 정상으로 보시면 되는데, 오늘 제구가 그렇게 좋지 않았습니다. 제가 누누이 말씀드렸지만 제구가 좋지 않으면 어찌됐든 결정구가 좋지 않다고 보시면 됩니다. 제구가 안 되는데 결정구가 될 확률이 얼마나 되겠습니까? 어찌됐든 제구는 제구가 돼야지, 어쨌든 결정구 같은 경우는 제구가 돼야지 떨어뜨리고 하지 않습니까? 자기 코스에 넣는 거고. 하여튼 오늘 박세웅이가, 근데 저는 오늘 박세웅이가 던지면서 저는 5회 이렇게 교체를 해야 된다 그렇게 했는데, 결국 실점은 안 했지만 이렇게 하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때 한 80개, 85개 정도 됐는데, 이게 저번에 하나 할 때도 그랬다 아닙니까? 계속 놔두다가 결국 10실점 했잖아요. 자책점은 9점이지만 이게 오늘도 결국은 실점을 안 해서 그렇지 또 오늘도 실점 상당히 할 뻔했습니다. 그러니까 딱 봐도 안 좋으면 선발이지만 80개 넘었잖아요. 80개 넘어가지고 85개, 90개 가까이 돼버리면, 만약에 박세웅이가 지금 이닝이 얼마 안 됐다, 공개수가 50개 미만인데 이러면 더 갈 수 있겠지만, 저 정도 80개 이상 90개 가까이 넘어가면 가까이 되면 안 좋다 싶으면 바꿔야죠. 저번에 또 해설하는 인간이 그러더라고요. 에이스 자존심 지켜준다고. 그런 이야기 안 했으면 좋겠습니다. 에이스의 자존심 지켜줄 때도 있지요. 사람이 하는 건데 좀 컨디션이 안 좋아도 에이스의 자존심을 지켜주기 위해서 더 던지게 할 수 있는데, 그것도 하루 한두 번이지. 아이, 맞잖아요. 에이스 자존심도 있지만 팀이 더 중요합니다. 맞잖아요. 하여튼 저는 김태형 감독이 무슨 생각으로 자꾸만 이렇게 하는지 모르겠는데 참 진짜 화가 나면서도 안타깝습니다. 하여튼 박세웅이 오늘 패전투수는 됐는데, 지금 롯데 선발진이 상당히 문제가 많습니다. 지금 롯데 선발진들이. 근데 박세웅은 정말 더 걱정이 됩니다. 문제가 되면 더 걱정이 됩니다. 솔직히 박세웅 같은 경우는.
뭐 박세웅이면 이제 고민할 것도 없잖아요. 뭐 군대도 면제됐고 단연계약도 다 맺었기 때문에 좀 여유 있게 좀 해줬으면 좋겠는데 참 그게 안 되네요. 하여튼 박세웅 다음 등판에 좀 잘 던져가지고 원래 자기 컨디션 찾아가지고 잘 던져주면서 뭐 승리 투수 시즌 6승 달성하기를 바라겠습니다. 하여튼 오늘 박세웅 던진다고 고생했습니다. 오늘은 롯데가 2대5로 오늘 키움한테 패했습니다. 2대5로 키움한테 패했는데 오늘 진 것도 그렇지만 오늘 손호영이 30경기에서 이제 연속 안타 행진이 멈춰버렸습니다. 오늘 뭐 운도 뭐 어찌됐든 뭐 부담감도 컸지만 하여튼 뭐 참 9회도 그렇고 한 타석 더 나올 수 있었는데 참 이게 그렇게 안 되네요. 하여튼 뭐 오늘도 뭐 김태형 감독이 하는 거는 그냥 무조건 강공이었습니다. 강공으로 가고 오늘 뭐 롯데는 투수가 김광현이 나오고 진해수, 고승민 이래 나왔는데 하여튼 뭐 참 김광현이는 아까 보니까 145일에 나오더라고요. 나오는데 한번 또 지켜보고 김광현 같은 경우는 좀 더 지켜봐가지고 나중에 또 뭐 어떻게 쓸지 한번 또 봤으면 좋겠습니다. 어찌됐든 뭐 좀 던지다 2군 내리지 말고 지금 1군에 있는 선수들은 뭐 계속 놔두잖아요. 그렇게 하지 말고 좀 2군에 있는 선수들한테 좀 기회를 더 주면서 그렇게 갔으면 좋겠는데 뭐 그거는 뭐 감독 마음이기 때문에 뭐 내가 뭐 어떻게 할 수는 없습니다. 제 속마음만 이야기하는 거지. 하여튼 뭐 좀 김광현도 좀 더 던지게 지켜보고 이렇게 해주기를 바라는데 뭐 어떻게 할지는 모르겠습니다. 제가 만약에 감독이면요, 굳이 진해수, 뭐 김광현이 2군 내릴 바에는 진해수 2군 내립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솔직히 말해서 그렇게 하는데 김태형 감독은 저하고 생각이 롯데 감독으로만 오면 내하고 생각이 와 이래 다릅니까? 참 이해가 안 갑니다. 어찌됐든 희생번트 될 때는 좀 되라고 해도 더럽게 안 되고 정말 참 아휴 답답합니다. 막 경기 보면 볼수록 계속 더 답답해집니다. 자기 고집대로 할 것 같으면 성적을 내라 이 말이죠. 성적도 못 내면서 내 고집대로 할 기다. 그렇게 하면요, 그거는 도라이입니다. 도라이. 맞잖아요. 성적도 못 내면서 내 고집대로 계속 한다. 이거는 도라이입니다. 도라이. 참 안타깝습니다. 하여튼 뭐 오늘 주말 첫 경기 키움한테 2대5로 패하면서 경기가 마무리됐는데 지금 선발 투수가 아직 예정이 안 됐죠. 내일은 보자. 아, 됐네. 롯데는 내일 윌커슨이고 키움은 하영민입니다. 하영민. 지금 장마가 시작됐는데 뭐 롯데 팬들 뭐 걱정하지 마세요. 고척은 돔구장이기 때문에 뭐 태풍이 와서 지붕 따까리 안 날아가는 이상은 다 합니다. 그러니까 내일 뭐 응원 열심히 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경기 분석에 매일 이야기하는 윤학길 선수 등번호 29번, 임수혁 선수 등번호 20번 꼭 영구결번 시켜주십시오. 윤학길 하면 롯데 팬이라면 다 떠올리셔야 됩니다. 100완투. 100완투 정말 대단한 기록이거든요. 100완투. 아무나 못하는 겁니다. 아무나 못하니까 윤학길 투수 혼자밖에 못했잖아요. 100완투. 정말 대단한 기록이거든요. 아니, 나는 200승보다 100완투가 더 진짜 높이 평가해야 된다 생각하는데 200승은 그래 해주고 왜 100완투는 이야기를 안 합니까? 정말 이해가 안 갑니다. 그리고 임수혁 선수 같은 경우는 경기하다가 쓰러져가 10년을 뇌사 상태로 누워있다가 돌아가신 분입니다. 이런 선수 예우해줘야죠. 최동원 선수 동상 옆에 임수혁 선수 동상도 세워줘야죠. 안 그렇습니까? 그래야지 임수혁 선수 가족들이 정말 좋아할 거 아닙니까? 어찌됐든 지금 임수혁 선수 가족하고 롯데구단하고 안 좋습니다. 안 좋지만 그 문제는 누구의 발단이 먼저냐면 롯데구단입니다. 그 병원비를 중간에 주다가 끊어버리니까 소송 걸잖아요. 그렇게 하면 안 되잖아요. 왜 그런 식으로 합니까? 내가 지금 롯데 신동빈이 구단주인데 좀 신동빈 이런 거 좀 챙겨가지고 좀 지시를 내렸으면 좋겠습니다. 내가 만약에 구단주면요 벌써 해줬습니다. 정말로. 이런 선수들 안 해주면 어떤 선수를 영구결번 해줍니까? 뭐 성적 좋은 이대호 이런 선수도 해줬지만 이런 해줘야 될 선수 해줘야 될 거 아닙니까? 제발 빠른 시일 내에 두 선수 영구결번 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하여튼 오늘 롯데 대 키움 고척구장 경기 롯데가 키움한테 2대5로 패했다는 소식을 전해드리면서 오늘 경기 분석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